새까만 사람들만 모여 얼굴 까만 사람들만 모였더라. 여러분, 만약 이 충격적인 인종차별 발언이 다른 누구도 아닌 인도주의 활동의 상징인 대한적십자사 회장의 입에서 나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2025년 11월 7일 대한민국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후원회장 출신인 김철수 대한적십자사 회장이 외국 외교사절단들을 향해 이런 끔찍한 인종차별적 발언을 한 사실이 JTBC의 단독 보도를 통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 사실을 보고받고 심각한 반사회적 행위라며 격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은 즉각 보건복지부가 감찰할 것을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각 부처에 근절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할 만큼 이 사안을 엄중하게 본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감찰 지시가 나온 지 불과 몇 시간 만인 오늘 김철수 회장은 적십자사 내부 간부들에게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히며 전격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대한민국 최고 인도주의 기관의 수장을 끌어내린 이 충격적인 발언과 논란. 과연 김철수 회장은 누구일까요? 그의 화려한 이력과 이번 사태의 전말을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김철수 회장의 프로필입니다. 그는 1944년 전북특별자치도 김제 출생으로 2025년 기준 만 81세의 고령입니다. 현재 제31대 대한적십자사 회장이자 서울효천 의료재단 H+ 양지병원의 이사장입니다. 그의 학력은 그야말로 박사 수집가 수준입니다. 전남대학교에서 의학학사를 마친 뒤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의학 석사, 고려대학교 대학원에서 의학 박사, 연세대학교 대학원에서 행정학 석사, 단국대학교 대학원에서 복지행정 박사, 심지어 경희대학교 대학원에서 법학 박사 학위까지 받았습니다. 의료, 행정, 복지, 법학을 모두 섭렵한 것입니다. 경력 역시 화려합니다. 1976년 H+ 양지병원 이사장을 시작으로 대한중소병원협회 회장, 대한병원협회 명예회장, 한국의학교육협회 회장, 대한에이즈 예방협회 회장, 대한노인회 중앙회 부회장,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료봉사단 단장 등 의료계와 사회단체에서 수십 년간 핵심적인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그렇게 의료계와 사회 원로로 존경받던 그가 2023년 8월 대한적십자사 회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하지만 JTBC 보도에 따르면 그는 2023년 11월 서울의 한 5성급 호텔에서 열린 행사에서 다른 나라 외교사절단의 수장들을 향해 새까만 사람들만 모여라는 인도주의 정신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 발언이 뒤늦게 알려지자 대통령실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심각한 반사회적 행위라며 엄중히 질책하고 보건복지부에 즉각적인 감찰을 지시했습니다. 김남준 대변인은 이 대통령이 해당 발언의 경위와 사실관계를 철저히 확인하고 엄정하게 조치할 것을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의 격노와 감찰 지시라는 초강수가 나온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김철수 회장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등에 따르면 김 회장은 7일 적십자사 내부 간부들에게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과거 자신의 인종차별 발언에 대한 논란이 결국 대통령의 감찰 지시로 이어지자 이에 대한 정치적, 도의적 부담을 안고 스스로 물러나는 수순을 밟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의료계와 사회 원로로서의 명성, 그리고 인도주의의 상징인 적십자사 회장이라는 직위가 단 한 번의 차별적 발언으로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이번 사태는 우리 사회 고위층의 인권 감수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공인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무거운 책임을 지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